제가 오늘 읽을 책은 10대 마음 보고서입니다. 지은이는 따돌림 사회연구모임 교실심리팀이고 페이지 수는 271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10대 아이들은 따돌림 문제가 가장 많이 있는데, 따돌림 하는 애들은 따돌림을 하거나 폭력을 쓰는 애들은 폭력이 장난인 줄 알고, 그리고 여기서 따돌림 당하는 애가 미나라는 애가 한 명 나오는데, 미나는 항상 조용해서 애들한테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는데, 그래서 미나에게 필요한 것은 관심이라서, 그리고 아이들도 자신도 자기의 진짜 마음을 모르고, 아이들의 마음은 다 진짜가 아니라 진짜 마음이 있고 가짜 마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막 막 따돌림을 하고 폭력을 쓰고 하는 이유는 자신이 세 보이려고 하는 것도 있다고 말해주고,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시로 나타내면 자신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어서 시로 쓰는 것을 이 책에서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제 소감은 따돌림 시키는 애들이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면 자신이 따돌림을 받으면은 기분이 당연히 안 좋을 거니까 따돌림을 안 시키고 함께 사이좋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